바로 여기, 여기 보이나? 요 등 바로 밑에, 바로 앞에 여기가 능이가 나는, 송이를 실컷 따다가 잠깐 여기 앉아 있을 때 따는 능이밭. 여기도 다발성으로 나오긴 하는데 나왔을까 한번. 여기가 능이밭이에요. 진짜 제가 여기 뭐 그 전에 한 작년 말고 한 삼, 사 년 전에 삼, 사 년 전에 송이 따고서 여기 딱 쉬고 있는데 진짜 거짓말 안 치고 능이가 그냥 쫙 깔린 거예요. 쫙. 그래서 가져온 그 가-, 배낭 있죠. 거기 다 못 들어가가지고 산행을 더 못했어요. 담을 데가 없어서 여기서 바로 그냥 복귀한 적이 있었습니다. 그런 밭인데 올해는 요 자리에서 송이, 능이가 나와줄까? 네, 유생이 혹시나 있나 한번 보고 이동하려고. 아, 여기는 근데 유생이 아직일 거예요. 지대가 항상 늦게 시작했던 능이밭이라. <gasps> 능이다! 대박! 여러분, 능이 발견했어. 능이 대박이네. 올해 올해 진짜 능이도 대박 나겠어요. 올해 능이도. 야, 진짜 대박이다. 진짜 능이. 야, 진짜 이거 어떡하냐? 너무 작다. 근데 야, 진짜 이거 능이 올해 첫 능이. 아직 채취는 안 할 거예요. 너무 작아서 채취는 안 할 거니까 그냥 구경만 시켜드릴게요. 자, 능이 보이시죠? 다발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? 여기서 예, 배낭을 갖고 왔는데 다 못 가지고 가가지고 그냥 집에 복귀했다고 얘기 말씀드렸었죠. 그 밭이에요, 여기가. 근데 아유, 여기 위에도, 여기 위에도, 저쪽에도, 저쪽에 안 났나? 아닌가? 이거 쭉 나는데 지금 먼저 올라온 또 능이인 것 같습니다. 요 위에도 있잖아요. 여기 작아서 안 보이는 거예요. 야, 대박이다 진짜 올해 능이. 야, 작년에 안 났, 아, 작년에 났구나. 작년에 나긴 났는데 여기선 조금 났어요. 조금.
체리 민트 체리님이 와우 대박.
아, 대박입니다. 진짜 올해 대박 나요, 대박. 제가 또 초보잖아요, 또. 네? 바, 버섯 밭.
체리 민트 체리님이 축하 축하.
제가 버섯밭은 많이 알고 있거든요. 근데 초보예요. 버섯 초보인데 이거를 제가 덮어놨더니 덮어놓으면 능이가 안 큰다. 어, 해를 봐야지 크지 안 큰다. 그렇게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 안 덮고 그냥 갑니다. 안 덮고 뭐, 어휴, 여기, 여기 보세요. 여기 안 덮고 여기 제가 예, 유심히 여기 생각하고 왔다가, 어휴, 이거 봐요. 이거 어휴, 보여드려야지. 여기 낙엽을 드니까 낙엽 밑에 그냥 어휴, 그냥 많이 나옵니다. 그냥 요.